오늘의 말씀. 누가복음 5장 31절부터 32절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필요하니라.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. 묵상. 예수님은 완전한 자를 부르러 오신 게 아닙니다. 넘어진 사람, 상처 입은 사람, 실패한 사람, 그리고 바로 나 같은 사람을 부르셨습니다. 죄책감에 무너진 그 마음, 끊임없는 후회 속에 주저앉은 그 자리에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십니다. 괜찮아, 너를 위해 내가 왔단다. 그 음성이 들리시나요? 우리는 자격이 있어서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. 부르심이 곧 자격이 되게 하시는 분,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오늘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며 일어서세요. 주님은 지금도 회개하는 자를 통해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. 기도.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불러주시고 찾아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자격 없음에도 예수님을 통하여 죄를 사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말씀으로 위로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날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은혜 받으셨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 중심의 건강한 교회에 가셔서 신앙상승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복음이 널리 퍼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